맛있는 아몬드 추천! 최고의 아몬드 제품을 리뷰하고 비교해볼게요. 5위입니다. 더팜스 구운 아몬드는 고소한 맛과 바삭한 식감으로 건강 간식으로 제격입니다. 인공 첨가물 없이 신선한 아몬드의 자연스러운 풍미를 즐길 수 있으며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가격 대비 품질도 뛰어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투데이넛 구운 아몬드는 신선하고 고소한 맛으로 건강한 간식으로 제격입니다. 요거트와 샐러드에 활용하기 좋고 지퍼백 포장으로 보관도 용이해요. 가족 모두가 좋아하는 아몬드입니다. 3위입니다. 서래푸드 구운 아몬드는 고소하고 신선하여 건강을 챙기기 좋은 견과류입니다. 1kg 대량 포장으로 가성비도 뛰어나고 지퍼백으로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고 다 먹으면 재구매할 의사가 있습니다. 2위입니다. 서래푸드 구운 아몬드는 건강한 간식으로 신선하고 고소한 맛이 일품입니다. 가성비도 훌륭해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하며 지퍼백이 있어 보관이 편리하답니다. 1위입니다. 산과들에 24년산 햇 견과류 볶음 아몬드는 신선하고 고소하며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해요. 건강에 좋은 성분도 풍부해 매일 간식으로 즐기기 좋습니다. 꼭 추천드려요.